선물 있어요.
뭔데요? 우와!
내가 재배한 거야. 맛있어. 어, <laughs> 그만 찍어. 어.
저 지금 패드 올려놓고 있었어요. 짜잔! 선풍기가 생겼어요. 엄마가 사주셨어요. 이제 앰플을 바를 건데 오늘 앰플 새로운 걸 한번 발라볼게요. 짜잔! 넘버즈인. 다들 넘버즈인이라는 브랜드를 대부분 앰플로 입문을 하시는데 저는 넘버즈인이라는 브랜드를 패드로 입문한 사람입니다. 그만큼 앰플이 좋아서 앰플로 입문을 하시겠죠? 저는 이거 6번 딥슬립 마스크 세럼을 했습니다. 마스크팩 세럼. 제가 요즘 피부가 계속 뭔가 지쳐있는 느낌이 되게 강해서 이거 되게 물 같네요. 흐르는 건 물 같은데 바르면 약간 좀 점도가 있는 느낌? 근데 마스크팩 세럼이라 메이크업 전에는 바르진 못해요. 한 번만 더 발라줄게요. 이거 영양제 발라주고 저는 자겠습니다. 알바 가야 돼서 더 이상 늦게 잘 수가 없어요. 지금 1시 반 정도거든요. 저 6시에 일어나야 돼요. 항상 집에 오기 전에는 졸려서 아 진짜 씻고 바로 자야지 이러는데 막상 집 오면 똘망똘망해져요. 오늘 아침 몸무게가 56.4였거든요. 제가 남자친구를 만나고 오면 1kg가 쪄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집 와서 자전거 45분 정도 타주고 운동을 그래도 했어요. 그리고 오늘 10,000걸음 걸었어요. 몸무게 재보니까 56.9더라고요. 1kg는 안 쪄서 다행이에요. 저는 그럼 자겠습니다. 이거 세럼 엄청 좀 되게 좀 촉촉한 느낌이 있는데 무겁진 않아요. 되게 가벼운데 수분은 엄청 많은 느낌? 광이 쩝니다. 아, 자꾸 텀블러 갖고 오는 거 까먹어요.
언니랑 엘리멘탈 보러 갑니다. 언니가 차를 몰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저도 면허가 있지만 운전을 해본 적이 없어요.
면허.
제가 할 수 있는 건 시동 걸기뿐.
언니, 벨 좀 해요.
네. 네. 저 입이 엄청 부었어요. 요즘 밑에 입술도 완전 탱글탱글하게 쫙쫙 펴져 있고 여기도 구내염 하나랑 여기 잇몸에도 하나 나서 지금 입술이 좀 많이 부었습니다. 키링이야. 이거 해야 돼.
나, 포차코?
나 얘 아니면 얘.
홍콩. 얘도 좋아, 시나모롤.
나 얘랑 아니.
이거 얼만데?
2,500원.
응? 나 이거 할래.
아니 그거?
응.
맞아. 근데 많이 없다.
응. 이런
저 저번에 얘 나왔거든요. 얘?
귀여운데?
아니 그거? 나 이거 할게.
나 보자.
퐁퐁프린. 아니 우리 둘 다 이쁜 거 나왔어. 이거 봐.
인형 들고 있지.
퐁퐁프린.
그래, 나 마음에 들어.
나도. 아 귀여워.
나 얘 좋아.
바꿀래? 나 얘도 좋아. 바꿔도 돼. 아 꾸러미.
그래, 마음에 들어.
할라피뇨 프레첼을 샀어요.
응.
그리고
할라피뇨 치즈 프레츠. 맞나? 치즈 핫도그.
치즈 핫도그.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폴바셀 밀크티를 샀습니다. 제가 샀습니다.
잘했어요.
언니가 영화표를 샀기 때문이죠.
미쳐갔어. 노비 아니야?
저 오늘 이거 마셨습니다. 아침으로. 월요일에 언니랑 불닭볶음 탕면을 먹기로 해서 몸무게를 조절해야 돼요. 그걸 먹으려면 살을 빼야 돼요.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죠. 지금 어디 가냐면 엄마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엄마를 만나러 어디로 가냐면 저희 동네에 아이파크몰이 있거든요. 거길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7월 말부터 목걸이 판매를 해서 목걸이 재료 살 겸 가는 거예요. 안녕. 저 살 거 사고 집에 왔어요. 이걸 마실 거예요. 케이스. 어? 라이터? 짜잔. 하드 케이스예요. 서비스로 준 건가? 전 라이터를 안 쓰는데 라이터 키는 걸 무서워해가지고. 근데 이런 건 괜찮아요. 근데 그런 이렇게 착착 해서 키는 거 있잖아요. 그건 좀 무서워해요. 왜 안 켜져? 응? 모르겠어요. 왜 준지. 예뻐요.
야, 이게 예쁘네. 이거 귀엽다.
출근. 오늘은 비가 무진장 많이 오네요. 개 못생겼네. 이렇게 비 와서 그냥 여기 있으려고요. 점심시간이 30분밖에 안 돼서 여기 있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저지방이 약간 묽은 느낌이다. 코코밥 먹고 싶었는데 하나밖에 안 남아서 아끼는 중. 맛있네요. 우유가 좀 더 시원했으면 맛있었을 것 같아요.
음.